오늘은 좀 자극적인 게 땡기는 날이다? 그러면 그냥 따라와봐요. 실패 없는 대존맛 김밥 한번 가볼게요. 먼저 삼겹살 300g을 구워줄게요. 양쪽 다 노릇하게 구워주세요. 맛있는 냄새나서 현기증 나는데 굽다가 주워 먹으면 안 돼요. 구워주면서 미원을 살짝 뿌려줘도 좋아요. 마늘은 50g을 투하하고 타지 않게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세요. 삼겹살 굽고 남은 기름에 밥 2공기, 불닭소스 3T를 넣어주고 골고루 잘 섞어줄게요. 맵찔이들은 조금씩 추가하면서 맵기 조절해주세요. 자, 이제 쌓아볼까요? 김, 밥, 깻잎 2장, 삼겹살, 단무지, 마늘, 청양고추, 쌈장을 올리고 돌돌 말아주세요. 김발 사용하면 모양 잡기가 더 좋아요. 착 감기도록 참기름을 바르고 잘라볼게요. 날이 선 예리한 칼로 잘라줘야겠죠? 네, 벌써 완성된 거 맞아요. 쉽죠? 일반 김밥보다 훨씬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. 가격과 재료, 그리고 더 자세한 레시피는 게시물을 확인해주세요. 그럼 맛있게 드세요.